네, 안녕하세요. 게임 칼럼니스트 임희택입니다. 오늘도 asphalt 8편에 <laughs> 아름다운 공략을 위해서 이렇게 등장했습니다. 굉장히 오랜만에 등장했죠. 네. 사이가 굉장히 좋지 않더라고요. 네. 차근차근 시청자들이 늘어나니까 저도 뭐 어쩔 수 없이 연재를 계속 해야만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플레이를 일단은 하기 전에 어떤 맵을 하면 좋을까 지금 고민을 좀 하고 있는데, 제가 알기로는 거리의 법칙까지는 궁극 레이서는 저희 다 깼죠? 근데 일단 그러니까 제가 추석 겸 해서 어떤 걸 보여드리면 좋을까 좀 고민 중입니다. 처음이니까. 용의 보금자라고 새로 생겼네요. 이거 제가 한번 깨볼게요. 회생을 해야겠죠. 한 가지 느낌으로. 네. 그렇죠. 한 가지 느낌으로. 네. 빨간색 참 좋아하니까. 용의 보금자리는 키마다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네, 느낌 아니까. 자, 아이고, 잠깐만요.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서, 오른쪽 가서 왼쪽으로. 아, 예. 아, 이렇게 위험한데. 아, 차량이 크니까 빠르면 이게 좌우가 안 되는 거예요. 이게. 빠르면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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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 그렇죠? 자, 돌아, 돌아.
상당히 피해갈 수 자신 있으면 올라오시기 바랍니다. 여기서 너무 빠르면은 다칩니다. 이렇게 빨리 나갑니다. 그렇죠. <laughs> asphalt 참 쉽죠? 네, 아.